정부가 지난해부터 만 십이 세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자궁경부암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면역 효과가 높은 아동 청소년기에 예방접종을 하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곽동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봄방학을 맞아 올해 만 열두 살이 된 영진이는 병원을 찾았습니다. 자궁경부암 무료 예방접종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병원에서 안내를 받아서 병원에 와서 주사를 맞은 거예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듣고 건강 상태를 확인한 뒤 접종 여부도 결정합니다.
많이 아팠어요? 괜찮지요?
자궁경부암은 여성암 가운데 유일하게 백신으로 예방이 가능해 미국과 프랑스, 호주, 독일 등 주요 국가에서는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 국가 예방접종에 포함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 국가 예방접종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자궁경부암 발생, 발생이 매년 한 삼천육백 명 정도 되고 그중에 하루에 한 두세 명쯤 사망하는, 이제 사망하는 질병이거든요. 자궁경부암이 인유두종 바이러스에서 발생이 되는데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또 성관계에 의해서 전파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관계 전에 어, 예방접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십이 세에 이제 나라에서 어, 국가적인 정책으로.
지난해 유월 무료 접종을 시행한 이후 대상자의 절반가량인 이십삼만 이천여 명이 일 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접종 참여율이 낮은 이유는 인터넷에 퍼진 부작용에 대한 소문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유럽의약청이나 미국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한 백신 접종과 해당 부작용 사이에 연관성이 없다는 공식 발표를 인용하면서 접종의 안전성을 강조했습니다.
자궁경부암 무료접종 시행 후 중증 이상반응 발생은 한 건도 없었고, 도입 초기 인터넷 루머로 확산됐던 안전성에 대한 우려와 달리 무료 예방접종 사업은 안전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올해 만 십이 세의 여자 청소년 사십삼만 팔천여 명에게 자궁경부암 무료 예방접종을 합니다. 이천사 년과 이천오 년에 출생한 여자 청소년이 대상입니다. 보건당국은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은 항체가 생기기 위해서는 사람에 따라 두 번 혹은 세 번 접종해야 한다면서 무료 예방접종을 하면 최대 삼십만 원대의 접종 비용을 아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자궁경부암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교육부와 지자체, 의료계 등과 협력해 예방접종 교육과 홍보를 하기로 했습니다. 케이티비 곽동화입니다.